수수료 쿠폰 무제한으로 써도 단돈 구백 원에 대낙이 가능한 피파깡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유튜브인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비즈 엠제이입니다. 최근에 강화 시도를 하면서 Ultimate Moment 유출이 됐습니다. 중국 서버에는 이미 Ultimate Moment가 출시됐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한국 서버에도 Ultimate Moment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제 생각에는 하반기 roster 업데이트 때 Ultimate Moment가 출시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모먼트는 어떻게 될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도 모먼트에 대해 다룬 적이 있지만 이십육 토티가 나온다면 모든 모먼트들은 이십육 토티에 죄다 따잇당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한마디로 내년 신규 대장 시즌에도 모먼트들이 전부 따잇당하는 상황에 놓여집니다. 그렇다면 넥슨이 여기서 할 수 있는 방안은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욕을 뒤질나게 먹더라도 Ultimate Moment 일 카 overall을 최대한 높게 내서 이십칠 토티까지 안 따잇 당하는 방법입니다. 이십육 토티 최대 overall이 백이십육으로 출시되고 이십칠 토티 최대 overall은 백삼십입니다. 한마디로 Ultimate Moment 일 카가 백삼십일, 백삼십이, 백삼십삼까지 낸다면 이십칠 년도까지는 smooth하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모먼트의 메리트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end 컨텐츠일 줄 알았지만 이십육 토티 일 카한테 모두 stat이 밀리는 상황이 오고, 그렇다고 모먼트 오카에만 일반 특성을 달아주는 게 아니라 모든 매물 오카한테 일반 특성이 달리기 때문에 이것 또한 메리트가 전혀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Ultimate Moment 일 카 만들 때 모먼트 오카 재료가 필요하지 않다면 모먼트는 가격이 개같이 떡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여러가지 생각했을 때 안전빵 판매는 roster 업데이트 전 강화데이 때고 시월달 추석에 강화데이를 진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때 판매하는 게 가장 안전해 보입니다. 두 번째는 Ultimate Moment가 나오면서 모먼트 재평가까지 같이 하는 방법입니다. 사실상 Ultimate Moment가 나온다는 건 준 official인 것 같고, 모먼트 재평가를 해준다면 Ultimate Moment가 나온다고 한들 지금 가격을 유지하거나 오히려 올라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overall 일에서 이, 최대 삼까지 올려준다면 이십육 토티 최대 overall이랑 동일하고 다른 시즌에 비해 모먼트는 양발이라는 메리트가 확실히 갖춰져 있기 때문에 overall만 맞춰준다면 확실히 메리트가 존재합니다. 제 느낌상 여러가지 종합해봤을 때 Ultimate Moment가 나올 가능성이 확실히 높고 모먼트 재평가에 대해서는 확률이 높지 않으므로 시월 강화데이 때 안전하게 모먼트를 정리하는 게 좋아 보이고, 나는 약간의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다면 겨울 업데이트 내용 보고 모먼트 판매각을 잡아도 좋습니다.